플레어 네트워크 이야기입니다. 플레어 파이낸스 V2 형들, 감마 버전 업데이트 내용 추측한다고 가지아 형께서 말씀하십니다.
리플학 리플레어특우.
아직 바이낸스 측에서 감마 버전에 대한 공식은 없다. 추측 그리고 리스크가 있으니까 형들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DFLR 대신에 SPIN 채굴 보상을 대체한다. 이것이 핵심이고 형들, 플레어 X에서 XPI 자산이 추가된다. 플레어팜에서 XPI 페어 LP가 추가가 될 거다. 플레어론에서 SGB와 더불어 XPI 담보로 대출이 가능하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형들. 2022년 1월 1일 XPI airdrop이고 2022년 1월 2일 날 감마 버전 런칭이 될 거다. 런칭 날을 한 번 더 확인하신다고 말씀하셨고요. 매우 중요한 얘기입니다. 감마 버전 출시 전에 기존 플레어론에서 대출 캔들을 상환해야 할 수도 있다. 아닐 수도 있으나 만약 상환해야 한다면 꼭 유의하고 새로운 버전 출시 전 갚으시길 바란다. 이건 아닐 확률이 있지만 상환해야 한다면 청산당할 수도 있다라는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플레어 파이낸스에서 플레어 네트워크와 매우 긴밀한 회사이긴 하지만 사익을 중요시하는 기업일 뿐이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형들의 투자에 도움이 되길 희망합니다. 고맙습니다.
플레어 파이낸스.